안녕하세요. 용인종합사회복지관 YBC 뉴스의 사회복지사 우지영입니다. 장마가 본격적으로 시작되었는데요. 이번 연도 장마는 작년과 비슷하게 2월 말부터 7월 말까지 지속될 것이라고 기상청에서 예측하였습니다. 긴 장마로 인해 우중충한 날씨가 오래 지속되고 있지만 이럴 때일수록 밝은 에너지를 가지고 하루하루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언제나처럼 밝은 미소로 이번 달도 힘차게 보내세요. 그럼 이번 달에는 어떤 용복 뉴스들이 준비되어 있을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6월 8일부터 6월 17일까지 복지관 1층 카페에서는 용복 미니마켓을 진행하였습니다. 용복 미니마켓에서는 의류를 비롯한 다양한 생필품들을 판매하였습니다. 많은 분들이 용복 미니마켓을 방문하여 더불어 소통하고 더불어 나눔을 실천해 주셨습니다. 이번 용복 미니마켓을 통하여 발생한 수익금은 지역사회 내 어려움을 겪는 이웃들의 따뜻한 식사 대용품 구매비로 사용할 예정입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6월 20일 월요일부터 11월 30일 금요일까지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 상시로 복지관 1층에서 용복 야채마켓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용복 야채마켓은 다우팜스와 팜스마켓의 후원으로 진행됩니다. 용복 야채마켓 수익금 전액은 지역사회 소외계층 어르신들의 식품 구매비로 사용될 예정입니다. 판매되는 야채들의 품목은 매번 달라질 예정이며 교환 및 환불은 불가능합니다. 또한 야채 구매는 현금으로만 가능합니다. 환경보호를 위해 장바구니를 꼭 지참하여 이용해주세요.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이 지역사회 소외계층 어르신들에게 큰 힘이 됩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복지관에서는 용인시 사회복지협의회와 SK브로드밴드와 함께 건강나눔 행복한끼 행사를 22일과 29일 두 번에 걸쳐 진행하였습니다. 코로나19로 지친 60세 이상 어르신 160명에게 건강체조와 한 끼 식사를 지원해드렸습니다. 행사를 통하여 어르신들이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영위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르신들에게 뜻깊은 행사를 진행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신 용인시 사회복지협의회와 SK브로드밴드에 감사 인사 드립니다.
오늘의 용복 뉴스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7월에도 더 유익한 소식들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가깝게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 달에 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용복이들이 소외된 이웃들에게 사랑을 전달하는 힘이 됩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